전혀 효과를 못 얻을 수 있는 것들이 있고 어떤 분에게는 오히려 더 해가 될 수도 있습니다. 좋은 꿀이 되려면 몇 가지 조건이 있어야 돼요. 저희는 이제 꿀을 예전에 많이 했었고 지금도 하지만 저희가 주변에 그 계약을 해서 정말 저희 꿀을 만들어요. 사실은 이게 뭐냐면 전국의 꿀들이 믿을 만한 게 거의 없어요. 진짜로. 자, 예전에는 우리가 꿀 하면 설탕이라는 인식이 많이 돼 있었어요. 그래서 많은 곳에서 탄소 동위원 소비라고 꿀의 함유량과 설탕 함유량의 비례점을 찾는 그 실험이 나왔습니다. 시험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꿀 한 숟갈, 꿀만 좀 이렇게 반병을 갖다 검사기에 돌리면 이 꿀은 탄소 동위원 소비가 22%야 23% 해가지고 진짜 꿀이야 가짜 꿀이야 하는 그런 판정이 나옵니다. 실제로. 그래서 탄소 동위원 소비에 따라서 진짜 꿀과 가짜 꿀, 설탕꿀의 함유량을 가릴 수 있어요. 그런데 재밌는 게 설탕꿀도요, 1년이 지나면 또 다시 정상이 돼버리네요. 그러니까 이거 믿을 만한 게 없잖아요. 그래서 탄소 동위원 소비도 규격위원회에서 계속해서 낮춥니다. 왜냐하면 꿀이 사라지고 벌이 사라지고 하니까 야, 이러다가는 없으니까 이 소비량을 1%, 1%, 1%씩 올려요. 우리가 그걸 어떻게 믿겠어요. 그죠? 세상에 뭐 믿음은 없다고. <laughs> 사실 아무래도 그래도 낫지만 아무튼 설탕이 들어간 꿀이냐 아니냐가 이제 정말 중요한 부분이에요. 좋은 꿀은 설탕이 섞이지 않는다. 근데 우리 한국 같은 경우에 제가 어렸을 때는 설탕꿀이 정말 많았어요. 그리고 설탕꿀이 진짜 꿀로 둔갑되는 애들이 비일비재했어요. 근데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서 사람들 개념이 생기죠. 그리고 뭔가 많이 보게 되고 유튜브나 이런 지식적으로 많이 발달하다 보니까 좋은 꿀과 나쁜 꿀에 대한 그 부분들이 양봉가들 사이에서 많이 알려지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방법을 찾아냈어요. 설탕꿀을 뜨지 않아도 되는 방법. 설탕을 다 떠내버리고 그 다음 새로 받는 건 진짜 꿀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설탕꿀에 대한 걱정 크게 안 하셔도 되고 또 법적으로 한국은 사양 벌꿀이 나왔어요. 너네 설탕꿀 둔갑시켜 팔지 말고 설탕꿀은 설탕꿀이라고 표기해서 팔아 라고 해서 마트에 가보시면 벌꿀인데 사양 벌꿀 이게 뭐야? 그게 바로 다 그런 꿀들이에요. 되게 싸요. 원장님 꿀이 왜 이렇게 비싸요? 마트 가면 원장님 꿀 같은 거 한 5병 살 것 같은데 하는 분들이 있어요. 거의 100% 설탕을 먹여서 사료용으로 먹여서 그거를 뜨는 꿀이에요. 그러면 거의 90몇 프로 다 설탕입니다. 10몇 프로가 야생 그 꿀이고. 그래서 사양 벌꿀은 설탕꿀이라고 보시면 돼요. 설탕꿀 하면 약간 표기가 험악해 보여서 사양 벌꿀이라고. 그래도 저는 설탕을 먹는 것보다는 훨씬 낫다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설탕을 벌들이 물어다가 자기가 분해를 시켜가지고 꿀을 만든 거니까. 그 이전에 옛날엔 또 가짜 꿀이 있었어요. 가짜 꿀.
벌이 필요 없이 공장이나 어떤 그런 곳에서 기계를 통해서 꿀을 만들어내요. 설탕보다 더 안 좋은 그 당분들을 가지고 넣어서 이렇게 끓이고 막 가열을 시키고 농축을 시켜서 가짜 꿀을 만들어냈다고요. 지금은 그 꿀이 불법입니다, 사실. 예전에 불법이었고 몰래 만들어서 유통해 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설탕꿀이 아니어야 된다. 좋은 꿀이 되려면. 두 번째는 벌들이 건강하고 벌들에게 약품들, 항생제가 쓰여지면 안 돼요. 우리가 다 아시겠지만 모든 축산업계에서 가장 문제가 뭐냐면 항생제, 아시죠? 항생제 정말 많이 사용되죠. 나는 항생제 주사를 안 맞는데도 어느 순간 내성이 다 돼 있어요. 꿀을 많이 먹어서, 아니면 우유를 많이 먹어서. 그러니까 양봉을 할 때 정말 항생제 얼마나 많이 쓰는지 그냥 씁니다. 왜냐하면 얘네들이 병이 걸리니까. 항생제 안 쓰는 벌을 찾아야 되는데 전국에서 항생제 안 쓰는 사람들이 별로 없어요. 거의 없습니다. 예를 들면 저부터도 그러겠죠. 벌이 죽어나가는데 이거 항생제 마이신, 테라마이신 이런 것들. 그러니까 지금 벌들이 염증, 괴사 썩고 막 이러는데 그거 쓰면 몇 천만 원, 억 단위가 손해를 막을 수 있는데 진짜 대양봉가들은 한번 벌이 싹 망가지잖아요. 요즘 벌값 되게 비싸요. 그러니까 항생제 사용할 수밖에 없다고요. 근데 항생제를 안 쓰는 아주 아주 소수의 사람들이 있어요. 저희도 항생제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항생제를 죽어도 사용하지 않아요. 이렇게 항생제가 없는 꿀을 먹어야 된다고요. 항생제가 있는 꿀은 절대 약일 수가 없습니다. 진짜 전국의 대부분이. 근데 본인은 안 쓴다고 해요. 대부분 사람들 당신 항생제 씁니까? 안 쓴다고. 근데 항생제 언제 쓰냐? 그러니까 주기적으로 안 쓰는 사람도 있고 주기적으로 쓰는 사람도 있지만 응급할 때만 쓰는 사람도 있어요. 예를 들면 부저병이나 이런 병들 생기잖아요. 그런 물에 타서 거기만 뿌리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그것도 어쨌든 항생제를 쓰는 거죠. 그렇죠? 네, 그 다음에 농약을 씁니다. 벌에는 일명의 찐득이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이것도 휘발성 농약, 꿀 처리 아닐 때 한두 번 써서 없어지면 상관이 없는데 중국산 약들이나 어떤 약들은 오래 가는 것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약을 그냥 봄부터 계속 꿀 뜨기 직전까지 막 뜨는 사람도 있다고요. 그럼 나중에 꿀에서 농약 성분이 검출이 돼요. 검출이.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도 좋지 않습니다. 항생제, 농약, 기타 약품들, 화학약품들이 들어간 꿀이 있다. 꿀에 일부러 넣은 게 아니고 벌을 살리기 위해서 벌을 먹이고 물을 주고 벌에게 뿌려주다 보니 나중에는 벌들이 꿀을 뜰 때도 거기에서 그게 유입이 된다. 이 부분이 있고요. 자, 세 번째, 아까 선생님 말씀하셨어요. 꿀은 뭐냐면 원래는 나무에 있는 건 꿀이 아닙니다. 이것은 꽃꿀이라고 해서 넥타라고 해요. 이 넥타라고 하는 이 꽃에 있는 아카시아 나무라든지, 우리 어렸을 때 학교 다닐 때 그 화단에서 꽃 뽑아 드셔보셨어요? 꿀꽃? 그 빨간 색깔 뽑아 버리죠. 꿀이 들어있죠. 근데 그게 점도가 굉장히 묽어요. 플러스로 따지면 한 물 수분량이 거의 대부분일 거예요. 당분이 약간 가미되어 있고요. 그거를 농축을 시켜야 돼, 벌들이.
예를 들면 가서 한 20개의 꽃, 어떤 건 10개의 꽃 방화를 하면서 수정을 하고, 근데 거기서 넥타를 가져다가 뱃속에 넣죠. 배가 처음에 들어 홀쭉하게 가서 나올 때는 배가 볼록해져요, 벌들이. 집에 천천히 와가지고 자기 벌 방이 있어요. 육각형의 벌집, 거기다가 다시 넣습니다. 뱉어내요. 뱉어내고 또 옮기고 옮기고 옮겨서 맨 위쪽에다 옮길수록 꿀의 농도가 진해져요. 아래쪽은 묽고요. 그러면서 이제 꿀이 들어왔을 때 얘들이 선풍을 해요. 수분. 벌들이 안에서 날개짓을 합니다. 그럼 비가 올 때 벌들이 일 안 하는 것 같죠? 안에서 일 엄청 많이 해요. 막 날개짓해서 수분을 어떻게 한다고요? 수분을 밖으로 벌통 앞으로 빼냅니다. 그래서 벌통 앞에 냄새를 맡아보면 꿀 냄새 하고 벌 냄새 막 엄청 많이 나와요. 그리고 뜨거운 온풍기 같아요. 이게 소문 앞에다 손을 대보면 온풍기 바람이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꿀을 농축을 시킨 다음에 얘네들이 오랫동안 상하지 않게 하려고. 왜냐면 그 묽은 꿀들은 그냥 상온에 딱 놓으면요, 쉬어버려요. 수분이 20% 이상 되면 꿀이 쉽니다. 그래서 얘들이 쉬지 않도록 선풍질을 해가지고 이제 그거를 자기의 양식으로 만들어 놔요. 그리고 이제 딱 됐다 그러면은 아까 밀랍으로 봉개를 합니다. 이렇게 봉개를 해가지고 막을 만들어요. 우리 밀랍 아시죠? 옛날에 왕궁의 촛불 같은 걸 사용했던 그 밀랍. 그걸 가지고 얘들이 봉개를 한 다음에 딱 놓으면 이제 완숙이 되는 거예요. 그 꿀을 완숙꿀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렇게 완숙꿀을 뜨기가 쉽지 않을 뿐더러 완숙이 아니라 숙성꿀도 없어요. 그러니까 벌들이 날개짓을 할 동안 못 기다려요. 왜 못 기다릴까요? 꽃은 한계가 있어요. 아카시아 이동을 할 때 화무십일용 맞죠? 아무리 꽃이 예뻐도 며칠 못 가요. 열흘 못 가요. 아카시아 꽃 일주일 꽃. 그러면 벌 딱 갖다 놨는데 벌들이 일을 하잖아요. 그러면 하루 이틀 만에 꽉 치워버려요. 어떨 때는 벌집을. 그러면은 저도 경험을 한 게 하루에 6병 꿀을 떠봤어요. 한 통당. 엄청난 양이죠. 근데 그거를 꿀을 뜨면 좋은데 저는 이제 꿀의 수분이 다 날아갈 때까지 기다립니다. 왜냐하면 숙성을 시켜야 되니까. 그래서 기다려요. 근데 다른 사람들 꿀이 아까우니까 빨리 뜨면 얘네들이 또 뭐를 해요? 일을 하겠죠. 맞죠? 꿀을 떠내면 저희가 키우는 벌들은 일을 해야 안 해요? 밖에 나가서 일을 안 하고 안에서 수분 일을 하죠. 낮에도. 그러니까 그걸 보면 주인이 아, 답답하죠. 꽃은 있는데 꽃이 곧 질 것 같아. 막 마음이 달아요. 애가 달아요. 그래서 기다리다가 꿀을 뜨고 내가 농축을 해올 테니까 넌 또 일을 해. 해가지고 저희가 한 번 뜰 때 세 번 뜨고 막 그래요. 이틀. 그 꿀을 뜨면 거의 꿀이 출렁출렁 거려요. 진짜. 이런 꿀이 아니고 이건 다 천연꿀이에요. 꿀이 완전 출렁출렁 거려요. 그래서 그 꿀을 팔 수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디를 가냐면 또 공장에 갑니다. 공장에 가서 꿀을 쏟아가지고, 근데 꿀을 쏟으면 저도 여러 번 견학도 가고 가보면 쏟으면 꿀이 완전히 꿀물이에요. 우리 꿀물 마시는 거 있죠? 그 물들이 쏟아져요. 쫙 쏟아져요.
쏟아진 꿀을 가지고 열을 올려서 농축을 시킵니다. 수분을 걷어내고 수분을 날리고 그런 과정에서 꿀이 온도에 의해서 성분이 바뀌게 됩니다. 자, 이것을 꿀이라고 할 수 없어요. 하지만 그렇게 만들어진 꿀을 병에다 딱 담아서 포장해서 딱 판매를 해서 우리가 먹을 때는 똑같습니다. 아무도 몰라요. 농축한지 저도 몰라요. 네, 이렇게 보면 똑같아요. 정말. 오히려 농도를 더 되직하게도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기계로 만드니까. 기계로 되직하게. 자, 이런 꿀의 문제는 뭐가 없다? 영양의 부족이 있다. 비타민, 그 다음에 항산화 물질이 파괴될 수 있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효소가 파괴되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꿀에 대한 효능 대비 전혀 효과를 못 얻을 수 있는 것들이 있고 어떤 분에게는 오히려 더 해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어떤 분들은 그래도 우리 숙성꿀이야 하는 분들 수분이 아주 부족할 때 조금 이렇게 완전 물꿀 말고 좀 된 꿀인데 조금 더 낮추고 싶어 할 때 가는 분들도 있어요. 그런 꿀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농축꿀 주의하셔야 됩니다. 근데 그게 어느 정도로 많냐면 전국 시군 2개 중에 한 곳은 다 있어요. 어마어마하죠. 예를 들면 보령시가 있다. 보령시, 청양군, 홍성군, 예산군, 천안시 이렇게 있잖아요. 이 5개 중에 몇 개가 있을 것 같아요? 4군데는 있어요. 이 농축장이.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거의 농축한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거의 다 농축하기 위해서 그 공장이 밀리니까 예전에는 충청도에 한두 군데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어디 가서 해와야 되는데 지금은 옆 동네만 가도 다 있어요. 네, 그 정도로 많아졌어요. 그리고 시즌 때는 기다려야 돼요. 너무 많아서 하는 게. 그래서 제가 그런 거 보면서 야, 정말 좋은 꿀 먹기가 쉽지 않구나. 정말 쉽지 않구나 그걸 알게 되었고, 저는 이제 제가 하고 계약을 통해서 그렇게 농축하지 않은 꿀을 모으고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아니다 눌러주세요. <laughs> 눌러주세요.